그래서 결국에 이 코위버 같은 경우에도 이 코위버라고 하는 종목이 4차 산업 관련 테마주거든요. 4차 산업. 4차 산업이고 하나의 테마군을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양자 암호 테마라고 해서 양자 암호 테마로 연동이 되는 종목인데, 이때 이게 상한가가 한번 급등이 나왔어요. 상한가가 급등이 나오고 쭉 빠지다가 반등 한번 들었다가 또 그냥 쭉 빠져버렸는데 결국에 올라갈 때 거래량도 없었고 빠졌다가 반등 나오고 이제 한 61선에서 바닥을 좀 찍어가는데, 이게 결국에 양자암호 테마라고 하는 거는 하나의 그 테마군이 있거든요. 같이 움직이는 종목들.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드림 시큐리티 뭐 이런 종목이 되겠죠. 드림 시큐리티나 이런 종목들이 결국엔 같은 테마라고 보는데, 제가 봤을 때 드림 시큐리티나 이런 것들은 분명히 저점이 어디냐의 문제지 저점만 찍으면 반드시 반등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과연 저점이 여기일 것이 2100원대일 것이냐 아니면 좀 더 빠져서 1900원이나 1800원까지 내려온 다음에 갈 것이냐, 이거에 대한 문제예요. 그럼 결국에 이게 여기서 간다면 코위버도 당연히 따라가겠죠. 당연히 따라갈 거고, 그 빠지면서 반등이나 반등 나온 반등이나 이런 것들이 없었기 때문에 한 번 정도의 반등이나 이런 것들이 들어줄 수 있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얘가 여기서 반등이 나올 거냐, 61선 정도에서 반등이 나올 거냐, 아니면 좀 더 빠진다면 6,000원 정도까지 바닥 찍고 쌍바닥 찍고 시간이 걸려서 올라올 거냐, 이거에 대한 문제인 거거든요. 근데 결국에 중요한 거는 반등이나 이런 것들은 한 번은 나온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양자점 암호나 이런 것들, 이런 종목이 여기서 그냥 한 방에 죽을 종목이 아니거든요. 쉬었다가 결국에 다시 움직임이 나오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오히려 쉰다면 밑에 가서 잡을 수 있는 종목인데, 반대로 여기서는 붕 뜬 자리죠. 붕 떠 있는 자리예요. 그래서 사실 뭐 손대기는 굉장히 조금 애매한 자리인데, 이게 결국에는 같이 움직이다 보니까 저게 떠야 이게 간다라는 거고, 이게 지금 코위버나 이런 것들도 기술적인 자리는 61선에서 하락이 어느 정도 좀 지켜지는 이런 모습들이 나오는데요. 아직 안심하기는 좀 이르죠. 아직 안심하기는 이르고, 여기서 과연 지켜서 돌려나가는지도 좀 봐야 되고, 아니면 좀 더 내려와서 한다면은 한 6,000원 정도까지는 내려올 수 있으니까 웬만하면 지금은 추가 매수나 이런 신규 매수를 들어가기에는 사실 좀 어려운 자리입니다. 그래서 차라리 여기서 지켜서 21선을 넘어가면 그때 보거나, 아니면 좀 더 내려가면 한 6,000원대에서 바닥 만드는 거 보고 들어가거나, 그렇게 하시는 게 확실하게 좀 안전하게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인데, 지금은 떨어졌다고 해서 61선 왔다고 해서 들어가는 건 좀 위험할 수 있고요. 대신에 이제 반등이 여기서 나오느냐 뭐 6,000원대에서 나오느냐 이거의 차이지, 반등은 한번 나온다. 이렇게 보죠. 양자점 암호 테마나 이런 것들, 드림 시큐리티도 마찬가지고, 결국에는 이것도 이제 이 종목의 기술적인 패턴이나 흐름이 조금 더 완성도 있게 만들어져야 어느 정도 상승이나 추매나 뭐 신규 매수나 이런 것들을 좀 활용을 해볼 수가 있고요. 지금은 기다리는 게 맞습니다. 만약에 물려 계시거나 그러면 이거는 기다렸다가 들어가시는 게, 추가 매수나 이런 것들을 들어가시는 게 좋고, 만약 이걸 신규 매수 노린다. 그럼 지금 들어갈 자리는 아니죠. 조금 더 기다려보고 21선을 넘어가면 들어가거나 아니면은 빠져서 내려와서 바닥 만들면 들어가거나 그래야지. 이거 굉장히 좀 어정쩡한 그런 포지션에 들어가 있습니다.